39살 쥐띠분들 내가 사실 기다렸어.
듣기만 해도 좋나요?
좋아요.
아, 네.
39살 우리 쥐띠분들 사실 직장으로서 변동수, 이동수 높이 올라가라는 수인데 그거를 놓친 분들이 있을 거야. 초반기에. 근데 하반기에 분명히 11월 달, 11월에 직장 승진운이 세게 들어오거든요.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냈습니다. 열심히 기도 다니고.
촬영 날짜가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진짜.
아니, 조금 정신이 없었습니다.
오늘은 2022년 임인년 하반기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하반기 쥐띠 총 운세라고 해서 별거 없어요.
네네.
네, 별거 없으니까 그냥 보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나이대별로 알아볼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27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7살부터 알았어요.
네.
일단 볼게요. 삼재가 들어왔다고 하는데 우리 27살 쥐띠들 삼재 걱정 안 해도 일단 돼요.
네.
왜냐면 27살에 성주랑 같이 들어왔어, 운이. 운이 들어오면서 삼재가 들어왔는데 잘 비껴가고 곱게 비껴나는데 너무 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뭐 새로 물건을 사들인다던가 이런 거 있잖아. 이제 27살 되면 아, 나도 뭐 차도 한번 사볼까, 뭐도 한번 사볼까 해도 되는데 사도 돼. 근데 투자는 금물이야. 투자는 안 했으면 좋겠고 조금 앉은 직장에서 조금 더 있자. 특히나 차들을 조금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차를 사볼까, 차를 뭐 바꿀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차는 사도 돼.
네. 차는 사도 돼요?
차는 사도 돼. 근데 직장수에서 봐드릴게요. 직장수에서는 그냥 앉은 자리에 좀 있자. 앉은 자리에 좀 있고, 앉은 자리에 있다 보면 조금 이제 9월 달이 되고 11월 달이 되면 조금 좋은 운기가 들어와요.
네.
조금 또 치고 올라갈 수 있고, 또 직장 내에 누가 이렇게 밑으로 직원이 들어와도 더 높이 살 수 있는 수가 들어오니까 조금 계셨으면 좋겠어.
네네. 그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39살입니다.
39살 쥐띠분들 내가 사실 기다렸어.
듣기만 해도 좋나요?
좋아요.
아, 네.
39살 우리 쥐띠분들 사실 직장으로서 변동수, 이동수 높이 올라가라는 수인데 그거를 놓친 분들이 있을 거야. 초반기에. 근데 하반기에 분명히 11월 달, 11월에 직장 승진운이 세게 들어오거든요.
오.
11월, 12월 달, 1월 달, 내년 1월 달까지 직장으로 승진운이 들어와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여태까지 좀 고민하셨던 분들 있잖아. 마음을 좀 내려놔. 내가 뭔가 그 윗수위에 있다. 뭐 누군가 나를 이렇게 보고 있다 하면 조금 하던 대로 하시면 돼. 너무 오버하지도 과하지도 않게 조금 하다 보면 직장으로 승진운이 세게 들어오고 금전과 재물운이 올라가면서 잘 된다 소리 나오니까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는 소리가 나와.
그러면 39살 분들 하반기, 얼마 남지 않은 하반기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아, 기대해야지. 물론.
맞습니다.
무조건 기도해. <laughs> 기대해.
<laughs> 맞습니다.
잘 되게 기도해드릴게.
아우, 39살 분들 복 받으셨네요.
그럼요.
그 다음 나이 51살입니다.
우리 쥐띠, 51 쥐띠 분들은 하던 대로 그냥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이동도 안 했으면 좋겠고, 뭔가 내가 다시 다른 걸 하려고 해도 조금만 쉬어가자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왜냐면 떨어지면서, 50 들어오면서 떨어지면서 조금 기운이 안 좋은 기운이 감아돌긴 하는데, 그것만 조심하고 넘어가면 괜찮아.
그러면 이 51살 분들은 뭐 변화나 이동을 한다기보다는 자리를 지키는 게.
앉은 직장을 조금 지키시고, 아니면 51살인데 조금 노시는 분들 있어. 왜냐면 그 전에 사업하셨던 분들이 조금 꺾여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하지 않았던 일을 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 예를 들어서 뭐 사업하시던 분들이 조금 꺾여서 엄한 일을 하고 계신다던가 하는데 조금만 버티면 52에 또 괜찮다, 53세 괜찮다 소리 나오니까 조금만 더 기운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 나이 63살입니다. 웃음을 보이시는 거 보니까 <laughs> 좋은가 본데요.
나는 사실 우리 60세 분들 여태까지 고생 많이 했잖아.
네.
엄마도 아빠도 고생도 많이 했고 사실 지금 투자운이 들어와요.
투자운이요?
투자운, 토지운, 뭐 이제 문서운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문서운이 들어오는데 문서를 감아칠 생각이 있었으면 알아본 땅이 있다, 뭐 알아본 뭔가가 있다, 건물이 있다, 뭔가 내가 투자를 해볼까 하셨던 분들 하셔도 좋다고. 근데 그 말이 하고 싶어가지고 60세에 쥐띠라고 하는데 삼재 걱정하고 이거저거 따지다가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야. 그런 거 신경 안 쓰시고 그냥 문서로 나가 쳐버렸으면 좋겠어.
네.
밀고 나갔으면 좋겠다고.
이분들은 투자운이 들어오니까 과감하게 밀어붙여라.
응. 왜냐면 여태까지 벌어놓은 돈을 내가 무언가를 하기에는 이제 두려워. 나이도 있겠다. 이제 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거든.
맞아요.
근데 그 두려운 마음을 내려놔. 여태까지 잡지 못한 문서라든가 내가 욕심을 냈던 게 있다면 움직이셔도 돼요.
자, 그 다음 75살 분들인데, 정말 많은 세월을 살아오셨어요.
네. 그치. 힘들게 사셨던 분들이 사실 조금 많을 거야. 75살 분들 중에 힘들게 살아왔고 여태까지 살았는데 난 언제 좀 편해지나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나는 이제 사실 요즘 100세 인생이잖아요.
그쵸.
100세 인생인데 75부터 77까지 삼재 걱정 없이 이제는 마음 편할 일이 좀 들어오거든.
2년 동안요?
마음 편할 일, 좋은 일이 들어온다 그래.
오.
삼재 같은 거 걱정하지 말고 내 인생 언제 풀려 이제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조금만 내려놓자. 한 단계만 내려놓자. 그러면은 되게 이제 또 좋은 일 들어오고. 귀인도 이상하게 따라붙어. 이 나이에 귀인 따라붙어 뭐해 하지만 <laughs> 귀인이 따라붙으면서 아니면 집에 뭐 누군가에게 뭐 며느리가 들어오던 아들이 들어오던 누가 들어온다 소리가 나오거든.
네. 네.
올해 어머니 아버지 운기로 자식들이 풀리는 형국이야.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T 화이팅!